안녕하세요, 투하입니다. 어, 여기 어, 새로 나왔는데 퓨전아츠, 퓨전아츠라는데 이게 여기 뒤에 보면 뭐 연결 일격이 있었는데 퓨전이란 게 생겼어요. 아, 저도 이거 잘 모르겠는데 지금 검색해보니까 이거 보니까 요거 요 뮤, 그리고 무슨 샹델라, 그리고 요놈, 요, 그리고 게노세크트 이렇게 나오는데, 오, 뮤 진짜 뽑고 싶습니다. 어쨌든 어, 여섯 팩 총 사왔고요. 일단 뜯어보겠습니다. 일단 처음 뜯어보는 팩이니까 여섯 팩을 하는데 제발. 델캐티, 토끼대마루, 단대기, 춘추새, 분홍장이. 오, 여기 퓨전이라고 돼있네. 핑크색이면 퓨전인가? 근데 어쨌든 그렇고요. 첫 번째 팩은 가볍게 안 나왔네요. <coughs> 가라르 지그재그리, 미끄메라, 엔티골, 뭐 이렇게 설명이 많죠. 카밀레의 반짝임. 어, 뭐 하나 떴는데. 오, V네요. 오, 펄스멍? 아, 펄스멍. 오. 와, 이거 샤이니스타 V에서 나오는 펄스멍보다 훨씬 멋있네요. 어, 그건 진짜 무슨 되게 어린 것처럼 생겼는데. 그럼 다음 팩 뜯어보겠습니다. 오. 처음에는 가볍게 V. 어. 뮤나 게노스테크트면 더 좋았긴 하겠는데 그래도 하나씩 뽑았으니까. 파라꼬, 해무기, 전치중이, 그랑블루, 강철턴 홀로카드. 오, 강철턴이다. 강철턴. 응. 자, 이제 아, 벌써 반 뽑았네요. 이제 하나쯤 더 나와줘야 되는데. 퓨전아츠라, 미끄메라, 턱지숭이, 일렉토리자드, 미끄래곤. 오, 미끄래곤, 엘리게이. 아, 아 이제 두 팩 남았습니다. 아, 여기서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. 아, 제발, 제발 저에게 힘을 주세요. 제발 나와라. 가라르 코사노, 델케티, 일레즌, 엘리게이, 제발. 오! 샹델라. 아, 샹델라만 안 나오면 좋겠다고 했는데. 어. 와, 그래도 하나 떴습니다. 와, 나와라 나와라 하니까 진짜 나오네요. 와, 두 팩 남았을 때 하나 써줬습니다. 아, 근데 지금 좀 아쉬운 게 V만 나왔고 Vmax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지금 이것도 뽑아보겠습니다. 마지막 팩. 제발 나와라! 아.
나와라. 제발 제발. Vmax 하나만. Vmax. Vmax.
목나, 엠피볼, 아, 또 나네요. 아이엔트, 배틀 브이아이피 패스.
마지막 카드. 하, 나올까? 제발. 아, 가라를 가로막구리. 에이, 내 앞길을 가로막다니. 아, 네. 오늘은 이 두 팩 뜯어봤는데, 아이, V 두 개 나오긴 했는데 아쉽네요. 에이, 제가 뽑고 싶어도 했더니 게노세크트하고 뮤는 안 나왔어요. 아,
이거 빼고 다 나왔네. 일단 그러면 다음에 또 해가지고, 네, 그럼 다음에 또 해가지고 또 뽑아보겠습니다.
아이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